맵이 조금 좁네.
아.
한 명 업었네. 가자.
나 일단 치료 다 돼 있고.
치료 다 돼 있다고?
응.
다 돼 있어도 어쩔 수 없어 근데.
얘 나 못 찾는다.
까마귀 봤을 것 같거든? 잠깐만.
얘 나 못 찾는다. 얘 나 못 찾는다. 얘 나 못 찾는다. 얘, 아, 찾았다. 아, 신음소리 왜 이렇게 크게 내냐고.
안 걸리지 아직?
아, 이제 걸려. 이제 걸려. 드와이트랑 나랑 근데 너무 가깝게 걸렸다. 기술 쓴다. 스피릿 기술 썼고. 기술 썼고. 주의다, 주의다, 주의다. 어. 우리 주의다. 아, 할배야, 할배야, 할배야!
할배 업으로?
할배고, 할배.
맞지마, 맞지마, 할배 맞지마.
아.
할배 업으면 바로 구한다. 아, 구했어 이미? <clears throat> 구했네. 바로 돌리자. 바로 돌립시다.
저거 뭐지? 저기 아우지 있는 덴가?
설마.
아, 아우지다, 할배. 할배 아우지고 스프링 나왔다.
오케이.
아, 제발. 오, 쌍.
아, 이쪽으로 오면 안 되지. 반대로 그럴 거다. 아우지 나 들어가서 구해야 되니까.
아, 씨, 기절시켰는데, 이거.
업었나? 업었나?
아니, 아직 안 업었어, 아직 안 업었어, 아직 안 업었어.
업었어? 업었어?
아직 안 업었어, 아직 안 업었어, 아직 안 업었어.
업었어?
아직 안 업었어, 아직 안 업었어. 아직 안 업었어. 스프링 기술 썼다. 기술 썼다. 그쪽으로 갔어.
아, 뭐야, 나 문 열고 나갔잖아! 나 문 열고 나갔단 말이야!
기술 썼다 했잖아, 기술.
아니, 얘가 문 열 때 나 문 열고 나갔거든?
아, 잠시.
아, 걸렸어. 와, 망했다. 딱 때마침 나가는데, 와. 와, 할아버지 포기한다, 포기한다. 인생 포기한다, 할아버지.
아니야, 할배야, 할배야. 놓치마, 놓치마, 인생 놓치마. 내가 너희 다 구해줄게.
할아버지 먼저.
내가 너희 다 구해줄게.
지금 닥치고 나갑니다. 아, 뭐야! 아, 씨발, 입구에 있어, 뭐야! 나 업었어, 나 업었어. 빨리 나갔어, 나갔어? 둘 다 나갔어? 야, 밑에서 뭐해? 야, 밑에서 뭐해?
<laughs> 101호, 102호 다 나왔다. <laughs>
보러 간다, 보러 간다. 구하지 마, 구하지 마, 구하지 마, 구하지 마. 구하지 마세요, 구하지 마세요. 대기로 야, 대기업 고객님 문 열지 마세요. 온다, 온다. 아직 심장 소리. 아직 심장 소리. 기술 조심하시고.
오, 나이스.
지금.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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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지금 아니야! 야, 뭐야! 뭐야, 뭐야, 뭐야! 뭐야, 다 이겼는데 뭐야!
살려주세요.
아니, 나 자꾸 걸릴 때마다 카카오톡 켜져가지고 죽었어. 아,
너무 웃긴다. 아, 개웃긴다. 와, 미치겠다.
이거는 가망성 없는 애들이랑 할 때 하는 <laughs> 손절인 거임.
<laughs> 이런 게 손절 게임인 거임.
아, 가세요, 가세요, 가세요. 이미 쫓기고 있거든요.
드와이트 자일 없거든요.
이 대머리 형님 내가 봤을 때 걸렸다, 걸렸다, 걸렸다.
<laughs>
걸렸어, 걸렸어, 걸렸어. 걸렸어, 걸렸어. 스킬 쓰거든. 이거 스킬 쓰면 뛰면 안 되지.
자, 자경단 간다. 등.
그럼 뭐 바로 걸렸거든. 판자 바로 내리겠지. 아, 스킬 쓰거든. 스킬 쓰거든. 걸어야지. 그냥 바로 판자를 한 번 더 뛰어넘지. 죽었다.
자경단 해줬는데, 자경단 해줬는데, 자경단 했는데, 자경단 했는데.
자경단 뭐야? 자경단 아가씨 뭐야? 수고리. 잠깐만. 칼질 수도 있잖아.
이거 혹시 몰라, 혹시 몰라.
거짓말처럼 칼질 쓰고 하숙으로 바로? 아, 칼질 각보네. 뭐야? 어! 사례다. <laughs> 응? 그 곡물이 마지막 생존자사.
어,
와, 뭐야?
와, 아,
뭐야, 맵 짱 좋잖아. Good.
아니, 근데 발전기들이 위치가 다 애매해, 이거. 시야 뽑기가 어렵다, 이거. 발전기 돌리면서.
Good. 괜찮아, 괜찮아. 좋아, 지금.
그쪽으로 가다가 살인마 나오면 말 좀 해줘라. 나 네 뒤편에서 돌리고 있으니까.
<laughs>
<laughs>
덕구요, 덕구.
아, 님들 루이, 이거, 그거요.
살인마 덕구입니다.
불만두 찾으세요, 불만두.
네. 찾기 힘든데, 이거? 조졌다.
아, 덕구라고?
네.
아, 짱나는데.
덕구입니다요.
아, 이거 잘못해가지고 센터 이런 데다 불만두 있으면 골치 아픈데. 뭐야.
빨리 깨야 되는데. 내가 한번 터트린 쪽에 왔다 갔다.
불만도 포기하고 나는 돌려야겠다.
나 짤짤이 넣는 중.
난 무시하고 바로 돌린다.
삑살낸 말해? 계속 돌리게, 나도.
네.
<laughs> 나랑 반대인 건 난 알고 있거든.
쓰레기세요? 오케이.
데이비드 중에 둘 중에 하나 집착이네. <laughs> 아, 근데 저거 집착 저거 되는, 그게 뭐야? 기준이 뭐야?
랜덤.
아,
방금 불안한 존재? 내 쪽에 있다. 터뜨렸어요.
오케이.
맞다.
나도 한번 터뜨렸다.
왔어요. 나한테 왔어요. 뭐야, 내 쪽 아니네?
내 쪽으로 왔어.
어, 그쪽 왔다. 나한테 왔다. 글로 갔다 다시. 다시 돌려갑니다.
내가 발로 찬다.
좋아. 터뜨렸어요.
오케이, 그쪽으로 간다. 터뜨린 쪽으로 간다.
나 쪽으로 안 오는데? 아, 뭐야? 아이씨, 괜히 뛰어내렸잖아. 저기로 간다. 더 파괴한 애로.
어, 내 쪽으로 왔다. 똑같은 데다 더 다시 깔았네. 기가 파괴해놨더만. <laughs>
맞아요.
어, 내 쪽에서 갔어.
2층. 내 거 돌리던 거 2층.
야, 이 새끼들 두 명 뭐하고 있냐?
몰라, 불토도 안 찾고 뭐 하는지 잘 모르겠다.
아, 내 쪽으로 왔네. 아, 씨.
화면 오른쪽 밑에 불안한 존재 뜨거든? 항상 오른쪽 밑에 봐. 불안한 존재라고 떠. 존나 째면 돼, 그때. 덫 하나 파괴. 덫 두 개 파괴.
내 쪽에서 갔다. 파괴한 쪽으로 갔다.
근데 루인도 파괴를 좀 해줬으면 좋겠는데. 한 명, 한 명 어그로 걸렸어.
그러게.
루인의 파괴를 좀 해줬으면 좋겠는데. 아이, 왜 이래. 이렇게 해야 되겠다. 이거 자꾸 너무 느리다. 내 쪽에 내 거 돌리던 거 2층으로 올라간다.
내 거 다 떨렸고.
오케이.
이거 내가 루인이라도 찾아야겠다. 이거 안 되겠다. 와.
루인 찾았다.
오케이. 아, 둘 다 누웠다.
한 명 구했어.
쟤는 업혔고.
찾아보게. 나한테 어그로 바로 올 싶은데. 온다. 나한테 온다.
응.
<clears throat> 한 대 맞았고. 한 대 맞았습니다.
캠핑한다. 주변에 계속 있다. 이 죽은 애 주변에.
루인 찍히려고 하나?
일단 뽑았고, 얘 살렸다, 내가.
그 뒤, 바로 뒷집에 2층에 돌리던 거 있어.
오케이.
다 돌렸었나? 아, 뭐야! 언제 왔어! 아, 그 주변에 있다며! 나한테 왔는데 뭔 소리야, 씨발.
뭐가?
나한테 이 집에 2층에 왔었어. 내 걸린데 바로 앞에 불토. 나 걸린데 바로 앞에 불토인데 그 앞에 덫이 두 개. 불토 주변에 덫 존나 많다.
더 피해서 불토 하면 되겠다. 아, 불토 주변에 더 3개! <laughs>
<laughs>
와, 불토 어머 봐라. 미쳤다. 근데 저거 저 사이로 가면은 그거 할 텐데. 그 몇 개, 그 얼만큼 나왔어, 그거? 그거 안 가, 안 가, 안 가.
얼마 안 나.
다 돌리면 돼, 돌리면 돼. 캠핑 중, 캠핑 중. 가면 말해줄게, 가면 말해줄게. 어, 뭐야! 아이고, 헤파티 빠꾸님 팔로우 감사드립니다. 아, 나 깜짝 놀랐네.
뭐야, 탈출됐어? 탈출됐나니?
자, 돌리자고요. 한 명 오그로. 팔로우 감사드립니다. 다 돌렸어, 그거?
어, 다 돌렸어. 니가 돌리던 거 2층.
아, 진짜 어그로 끌러갔거든?
어, 그 2층 집에서 어그로 빠졌다, 지금.
불토 깨야 돼, 불토. 한 개 남았을 때 불토 깹시다.
어, 또 깨봐봐.
아, 반응이 이상하다고요? 아, 나 너무 초집중 중이었는데 깜짝 놀랐어. 나한테 온다, 나한테 온다. 어?
아니야. 2층 집 어그로 계속 빠졌다, 이거.
오케이. 가자. 이거 불토 깹시다. 불토 먹고, 불토 먹어.
불도 깨고 있나?
불토 50%. 불토 50%. 자, 지금 돌리고 계세요?
어, 돌리고 있어, 나.
오케이. 불토 깼습니다.
오케이.
더 뛰어. 가자. 가자, 가자. 덮고 온다, 이제 온다, 온다. 열받아서 온다, 열받아서 온다. 아, 뭐야! 안 돼!
글로 간다, 글로 간다.
제발! 풀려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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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참게! 풀렸다. 풀렸어, 풀렸어. 홍콩 갈 뻔했다, 홍콩 갈 뻔했다. 와! 와, 나 진짜 큰일 날 뻔했어. 한 개 돌리고 있나? 한 개 돌리고 있나?
아, 한 명 또 어그로 빠졌다.
아니, 아니, 돌리고 있냐고! 억울한 빠진 거 말고 돌리고 계세요?
돌리고 있어.
아, 네네네. 아, 뭐야, 뭐야, 뭐야!
방금 전에 살려. 아, 이거 얘 초보다, 얘네. 둘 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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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아! 세 번째다. 구하지 마. 아, 구하지 말래. 못 구해. 못 구하고, 빨리 저거. 몇 프로 돌렸어? 몇 프로 돌렸어?
이거 끝났어.
아, 끝났어. 오케이. 오케이, 아드레날린 게이득.
얘 초보다, 얘 초보다, 이거.
아드레날린 게이득이죠?
쟤 계속 쫓네.
덕고 앞쪽. 쫓긴다, 쫓긴다. 출구열어, 출구열어.
나 봤어, 나 봤어. 나 못 봤나?
아니야, 쟤 봤는데 모른 척해, 쟤.
집착자인데 이거 칼집 각 나올 것 같은데? 아, 칼집 안 나오는구나. 입니다. 이거 오겠다. 오죠, 저한테. 온다. 인성전 들어갔어요.
나 이제 문 열고 있는 중.
오케이. 야, 치료보다 돌리는 게 더 빠르죠.
일단 문 열어.
다 돌렸어.
이쪽 문 열었고.
그쪽 분 문 열었어? 이쪽 애 걸린데 지금 계속 캠핑 중이야.
이쪽 편 문 열었고. 그쪽 열러 가볼게. 거기 캠핑 중이라고? 쟤?
네네.
아, 못 살리겠네, 그러면.
아니, 가도 돼.
여기 문 열어야겠다.
거기 문 열어.
문 두 개 다 열어놓고, 쪽으로 보자.
문 열어봐. 문 열어보세요. 가자, 가자. 이거 구하고 갈 수 있어. 구하고.
손 든다, 손 든다.
문 여는 거 봤다? 뭐야, 뭐야, 뭐야. 나한테 그래 깜짝 놀랐잖아!
나한테 온다. 아니다, 아니다, 아니다. 뺑글뺑글 돌고 있다.
<laughs> 아, 봤다요? 봤다요? 우리 덕구 형님 저 봤다요? <laughs> 그 문 다 열었어?
다 열었어.
아, 근데 너무 캠핑하는데?
아, 저 못 살리지, 저러면.
아니야. 몸 대봐, 몸 대봐. 어그로 끌어, 어그로 끌어. 구했나?
구했다.
아, 뭐야!
아이고.
덕구야! 덕구야! 개새끼야, 덕구야! 살려주세요! 저도 저 살려주세요! 저 칼찌 있단 말이에요! 살려주세요!
<laughs> 손절할게요.
잠깐만요, 손절하지 마세요! 손절하지 마세요! 왜 저부터 잡으러 오세요! <laughs> 덕구님! 죄송합니다, 덕구님!
와, 거기서 덫을 걸리네, 와. 아, 얘는 기어서 나가겠다.
버텨줘, 버텨줘, 버텨줘. 야, 나가게 해줄래? 버텨줘, 버텨줘.
아이, 못 나가겠다, 왔다.
그날 못 나가자!
못 나가겠다, 왔다. <laughs> 잠깐.
제발 나가! 내 염원을 담아서 나가!
어,
내 염원을 담아서 나가!
뒤에 지켜보고 있는데,
나가! 네가 나가면 내가 탈출하는 기분이야. 제발!
지켜보고 있는데.
나가! <laughs>
나갔다.
아, 개웃기네.
와, 나 이거, 살짝 바라는 거는 중구 정도? 쉿, 조용히, 조용히, 조용히. 앞쪽에? 앞쪽에? 쟤 누구야? 생존자고. 뒤쪽에. 종구. 종구죠, 종구. 종구입니다. 종구 형님! 종구 형님! 죄송해요! 오케이. 어그로, 어그로, 어그로. 최대한, 최대한. 최대한, 최대한 인코스, 인코스. 인코스, 인코스, 인코스. 안 내림? 아, 뭐야! 왜 안 내려! 뭐하냐! 왜 바로 안 때려!
<laughs> 오, 씨.
왜 바로 안 때려!
종구다, 종구다.
아씨. 미쳐버리겠다.
아, 어그로 빠졌네. 너무나도 빨리 누웠어.
아니, 왜 심리전을 안 해? 얘들 뭐해? 왜 심리전 안 해? 아니, 얘들 이상해. 왜 심리전 안 해? 어, 뭐야? 어, 후레쉬! 후레쉬 좋아! 어디 가 있지? 가자. 아니, 얘들 이상해요. 심리전을 안 해. 나 넘어갈랑 말랑 각만 잡고 있었다? 심리전을 안 하네. 온다. 여기 어디 있어, 그래. 환자 하나 있으니까 치료부터 합시다. 바로 코앞에. 코앞에 어딘가? 어?
아이구야.
어디야? 어디서 누웠어?
아, 저쪽에서 누웠네. 성당 옆에서 누웠네.
나만 아니면 돼! 나만 아니면 돼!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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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laughs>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laughs> 돌립시다.
일단 하나 돌렸고.
오케이. 어, 뭐야? 너무 빨리 구했는데?
아, 너무 빨리 보이는데, 저거는.
아, 이럴 거면 내가 그냥 구해줄걸. 괜히 쓰레기 되고.
<laughs>
<laughs> 괜히 쓰레기처럼 말하고 너무 쓰레기 같잖아.
아이고. 이거 게임 초반에 너무 많이 맞는데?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맞아, 너 아직 한 명밖에 안 걸렸어, 결국은. 두 개째요.
아, 루인 없으니까 이렇게 편안하다.
어그로 내가 끌어주자. 내가 끌어주자. 아, 뭐야! 아, 내 발자국 보고 일로 올 줄 알았는데. 아하! 그럼 어쩔 수 없지. 아, 내가 걸려줄라 했는데.
아이고.
혹시 주변에 있으면은 부활 각봐. 나한테 오거든.
아니야, 아니야. 나 멀리 있어. 나 멀리.
종구 나한테 오거든. 나한테 오거든. 종구 나한테 옵니다.
나 멀리 있어. 나 멀리 있어. 이거 발전기 다 돌렸어. 80.
아, 이거 한 대 맞겠다. 한 대 맞았어.
얘 어디 갔냐?
아, 환자 여기 있었는데.
맞은 애 어디 갔냐, 이거?
빨리 구해, 빨리 구해.
얘 하나 어디 갔어?
잠깐만, 나 잘못 돌았다. 아, 살았다, 살았다. 한 바퀴 더 돌자. 한 바퀴 더 돌자. 돌자, 돌자, 돌자. 종구야, 돌자. 아, 잠깐, 뭐야, 뭐야. 정신 안 차리나, 정신. 야, 여보세요? 들리십니까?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아, 나 정신 못 차리고. 아, 들리세요? 아, 아니, 나 자꾸 돌자 돌자에 집중해가지고 저기 심리전 저기서 당해버리네. 아, 진짜 멍청하게 뭐하냐. 그러니까 네가 11랭인 거야, 11랭. 아, 방금 너무 화가 나가지고 의자를 움직였는데 뽑혔어, 헤드셋이. 이제 렉 풀렸죠? 아니, 방금 그 심리전은 진짜 종구도 실수하고 나한테 엄청 기회였는데 그거는. 아드레날린 모일 때까지 좀 사려야 돼. 아드레날린 있으면은 종구가 은신을 풀어도 할만하거든요. 근데 나 지금 같이 하는 분이랑 지금 통신이 끊겼어. 아드레날린? 아! 아! 가보자, 가보자. 가보자. 어그로 빼보자. 어그로 빼보자. 여기 판자 한 개. 짝집 돌다가 여기 판자까지 쓰면 되겠죠? 오케이.
왔다. 니가 어그로냐? 제가 어그로했어. 야, 공장 안에, 공장 안에. 어! 개구, 개구. 야, 짝집 앞에 개구도 있고 지금. 많아, 많아. 좋아, 좋아, 좋아. 빨리 가자. 오케이. 아, 뭐야, 씨. 대성공 해라. 대성공 이게 왜 안 돼? 집중, 집중. 집중하시다, 집중. 아, 혀가 꼬이네. 긴장하지 마. 어그로 잘 빼주고 있거든, 3픽. 스프린트, 스프린트, 스프린트 생겼고. 아, 어디 가세요? 일로 오세요! 아! 죄송해요! 죄송합니다! 종구 형님! 종구 형님! 종구 형님! 판자가 하나 있어야 되는데? 지금! 오케이! 하하! 안 되지! 와보시게! 온다. 온다! 가짜리, 가짜리. 어그로가 끌렸다리, 끌렸다리. 넘는 다리, 여기 있다리. 다시 넘어간 다리. 어허, 판자 쓸 거지롱. 판자가 없지롱. 아드레날린이지롱. 에헤, 에헤, 갑시다. 어그로 잘 끌었죠? 판자가 여기 어디 한 개 있었는데? 판자가 여기 어디 한 개 있었는데? 아하! 판자가 어디 한 개 있었는데 어디 갔노? 이게 어디 갔빛노? 종구님? 종구님? 종구님 잠시만요. 종구님? 종구님? 환자가 없지 말입니다. 종구님. 종구님 환자가 없지 말입니다. 종구님! 종구님 환자가 없는데 문 좀 열어주세요! 제발요! 문 열어주세요! 와! 좋아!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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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가! 아! 잡히나요! 수고링!